이걸 은하계 무기 추천받습니다. 제가 드라이브인가? 그걸로 한 달 정도, 아, 한 달이라다. 오늘 안엔 산다. 떨어지면 저기다가 이거 그림자 밟기 못해요. 어? 맞다.
혹시 머스트가 뭐죠?
저 캐서디긴 한데 있어요. 캐서디 이미. 그래서.
아, 있어요?
네.
그럼 모이라 어떠세요?
뭐라고요?
모이라요.
모이라요?
모이라요.
왜죠? 이유가 궁금합니다.
사람들이 막 물어보거든요. 뭐 그딴 거 왜 샀냐고.
<laughs> 그 말을 듣기 위해서?
그런 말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.
아,
겐지 있으세요? 이거 겐지?
아니요, 겐지 없어요.
겐지 없네. 겐지 그냥 겐지 사시면 되겠네.
아, 근데 또 겐지 좀 자주 하긴 하거든요. 근데 얘가 또 그렇게 막 마음에 들지가 않아가지고.
네? 그게 예뻐요. 그 프레야가 황금이랑 은하계가 되게 예쁘거든요.
아, 그래요? 프레야 맨날 그 경쟁에서 밴당해가지고 하지도 못하는데.
아, 그럼 겐지 사시든가.
아, 그 겐지 그 마음에 안 든다. 딴 거 없어요, 딴 거?
아이, 뭐 마음에 안 들게 해가지고.
<laughs> 좀 쌈뽀한 거 딱, 그럴까요? 하면 그런 끌리는 게 딱 없나요?
그리고 뭐 저 있으니까 온 거죠 뭐.
사람들 많이 오네. 뭐 되세요?
꽃이 있는 곳에 이제 벌들이 쫓아오듯.
<laughs> 꽃이세요?
지금 네, 뭐 비슷하죠.
아, 꽃이긴 하네요, 꽃. 안녕하세요. 시그마. 아, 맞다.
이거 시그마 이거 괜찮죠 이거. 저 이거 최근에 샀거든요.
제가 시그마 은하계를 약간 고민하고 있긴 해요. 지금 이게 제일 유력하거든요.
아, 이거 괜찮죠 이거 괜찮죠 이거.
좋아요? 어때, 어때, 어때? 아, 시그마 할까 그냥? 장갑까지 바뀌네요. 님은 뭐 없어요?
네.
그니까 왜 왔어? 나가 임마. 짜증나게. 씨. 아, 그래요? 알았어.
아, 소전도 이게 황금무기가 제일 예쁘거든요.
되게 많으시네요. 근데 계속 자꾸 나오네요.
아, 아이 많아요.
도라에몽이에요?
예. 저 오버워치 많이 했어요. 저 옛날부터.
마우가가 지려. 그니까 마우가도 있어요? <laughs> 없는 게 없네. <laughs> 뭐야 이 사람.
<laughs> 쉽진 않은데 이거.
소물.
그리고 좀 바스티온 쓸모없는데 사놨거든요 이거.
그니까 왜 샀어요? 산 사람 처음 봤음.
그런 말 들으려고요.
아, 미쳤다. 이런 느낌이구나.
아, 혹시 위도우 하세요 위도우?
아, 존나 안 하죠.
<laughs> 아, 오케이.
안 해요, 안 해요. 아, 힐러인데 또 그 바티스트가 또 총 예쁘거든요. 애가 잘 받아가지고.
바티스트 예쁘긴 해요 이거.
있어요?
이거 보세요. 아, 있어요.
있네, 씨발.
아, 내가 힐러 중에 유일하게 하는 게 이거 바티밖에 없어가지고.
<laughs> 이게 진짜 도라에몽이네. 이거
<laughs>
많이 하기도 하고. 메르시 있어요? 아, 메르시는 넣어둬요.
아, 그런 거죠.
그걸 왜 사요? 루시우 부국요?
시그마가 너무 예뻐가지고.
근데 루시우 같은 거를 굳이 황금무기 사야 될까요?
그렇긴 하죠.
하하하. <laughs> 아, 저 둔피 있어요. 둔피 보여드릴까요? 저 둔피 황금무기. 아, 뭐야. 너도 황금? 너도? <laughs> 너도? 너도? <laughs>
아, 근데 이거 이게 기본이에요. 이게 두피는.
이거 스파이더맨 그 짤 아니야?
아.
애쉬 어때요? 애쉬 있으세요? 있을 것 같아, 내가 볼 때.
<laughs> 아, 있어요.
있죠, 있죠. 그래서 애쉬의 그 신화무기인가? 그거에 비취 끼니까 예쁘더라고요. 위더 비치. 오, 이거 뭐냐 이거? 야, 이거 지리는데?
오.
와, 뭐야 이거? 님 가만히 있어보세요.
뭐예요 이거?
나 1인칭 좀 하게. 기다려봐.
사이버펑크?
기다려, 가만히 있어봐.
사이버네틱?
아, 약간 이런 느낌. 나쁘지 않은데?
왜 이렇게 위도우 왜 이렇게 비비세요?
기다려봐. 1인칭인 척 하는 중. 기다려봐. 메르시 비치예요?
소리도 그렇고
이거 메르시 비치야? 왜 샀어요?
외상.
왜 사요? 우와, 뭐냐 이거? 오?
오, 뭐야? 오. 나도 없는 건데 이건?
뭐야? 웰치스 뭐임 이거? 아, 어디 갔어?
이거 현실 스킨인데?
오, 내가 말한 게 이거다.
아, 근데 이거 좀 수박바 같아요.
내가 말한 게 딱 이 조합인데. 그러네. 아, 님이 그렇게 많으니까 진짜 수박바 같잖아요. 자꾸 모이라 황금무기가 추천에 왜 올라가지? 아, 미치겠다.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저를 위해 고민해주는 게 너무 행복한 거 알아요, 님들? 고마워요, 진짜로.
빨리 정하기만 했으면 좋겠어요, 그냥 지금.
그니까, 아, 미치겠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저는 모이라 살 것 같은데.
아, 자꾸 모이라가 왜 이렇게 나오지, 의견이?
모이라 어때요?
자, 진짜 모이라 나
오이라는 좀
님들 피파 하시는 분 없어요?
진짜.
피파?
왜요?
피파 좋아요, 피파예요.
저 피파 오늘 인강 붙었거든요.
아씨, 어쩌라고요, 이렇게.
1대1 뜨실래요?
아, 뭐야.
네?
1대1 뜨실래요?
저 1670조. 저 CU 호날두 금카 붙었어요.
왜요?
저 30조인데요?
아씨, 야, 너네 나가.
님 개빵이네요.
둘이 손잡고 나가, 빨리.
진짜 붙었으면 어떡할래요?
아.
1670조.
뭐 어쩌라고, 님 붙으면 축하할게요. 그냥 축하드려요.
아니, 안 물어봤어요!
축하드려요.
안 물어봤어요.
아니, 저보고요. 아니, 아무거나 사요, 그냥.
예.
아, 내가 아무거나 살 거면 방을 팠겠어요, 님아.
광태님, 그건 뭐라 했고, 피파나 하시죠, 그냥.
크라스키는
어쩌라고요, 나가세요, 님아. 여기 오버워치 방이에요. 와, 진짜 솔저 비치 진짜 개 같다. 진짜, 진짜 개 같다, 이거는. 야, 이건 진짜.
모이라 어때 모이라?
아, 조용히 해. 모이라 자꾸 오네, 진짜 미치겠네, 모이라, 씨발.
나는
아, 왜요, 오리사님. 오리사? 오리사? 기다려봐. 일로 와봐. 오리사 일로 와봐요.
오리사에 뭐 시프트 쓰면 황금무기지 그게.
<laughs> 뭐야, 아, 존나 웃기네, 씨. 이거 이 새끼 샀네? 예쁘다, 이거. 이거 글씨가 바뀌네, 레터링이? 우와.
어디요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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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이, 나와봐, 나와봐, 나도 보게.
여기, 여기, 키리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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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리코. 요, 요, 요.
아, 나도 보게, 나도 보게, 나. 아, 이거 줄 좀 치워봐, 이거 뭐야.
키리코, 키리코, 요, 요, 요. 키리코, 키리코. 오, 요, 키리코, 키리코. 요, 요, 키리코, 키리코. 루시오? 와, 이거 비치야, 설마? 루시오? 와, 진짜 개토 나온다. 돈 많아요, 니마?
이거 진짜 식욕 감퇴 스킨, 식욕 감퇴 스킨.
<laughs> 진짜, 진짜 입맛이 뚝 떨어지네, 진짜로. <laughs> 야, 아, 자, 아, 그러면 님들 딱 써봐요. 그 채팅에 써줘. 자기가 예쁘다 생각하는 걸. 내가 거기서 그냥 겐지 은하계, 위도우, 키리코, 키리코는 안 하고, 힐러 빼고, 모이라 너 꺼지고. 그래, 딱 님이 딱 저 많이 옆에 있어주니까 겐지 할게요, 그냥.
예, 예, 이게 맞아요.
은하계 겐지 해가지고, 여기 방 잠깐 기다릴래요, 그러면은? 제가 겐지 사서 올게요, 그러면 제가.
오케이, 오케이, 사와서 와요.
아, 진짜 겐지 잘 안 하는데. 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아, 갑자기 이것도 존나 예뻐 보여. 잠깐만.
잠깐만. 잠깐만. 니마.
스킨 샀어요? 샀어요?
아, 나 못 골랐어. <laughs>
아이씨! 그냥 마장 뜨실래요 진짜? 마장 뜨실래요 진짜로?
뜰 거면 위도 1대1로 뜨면 안 돼요? 위도 잘하면 위도로 하게. <laughs>
아니 근데 왜 겐지 사겠다고 나가놓고 왜 다시 돌아왔어요?
보니까 별로 안 이쁘던데?
근데 그냥 정답은 뭐 하나 아무거나 그냥 사다리 타기 해가지고 아무거나 사고.
<laughs>
애쉬 사세요.
오케이! 사옴 기다려. 뒤졌다. 얘 이기면 살게요, 애쉬로. <laughs> 잠깐만. 애쉬 빼고 다 켰다. 아씨. 와우. 아, 키보드. 아씨. <laughs>
어, 샀나봐, 샀나봐.
얼마나 있었어요?
샀나봐, 샀나봐. 오, 샀어, 샀어.
애쉬, 애쉬 사셨나봐.
근데 비치무기는 어디다 두고?
아, 나 지금 샀는데 네가 초대해가지고 다시 왔어요.
아니 왜 이렇게 안 와요? 아니 5분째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오길래 나는 킨 줄 알았어요.
나 친구랑 1대1 하고 있었어. <laughs> 아니, 그니까, 애쉬 1대1 했어, 애쉬 1대1.
아니 씨발 무슨
이 새끼를 제끼면 내가 사겠다 했는데 제껴가지고 샀어.
강도가 늘었나 집에.
비치 사올게요.
예예.
갔다 올게. 밥이 안 예쁘네, 근데. 꺾고 싶네, 은하계로.
25이요?
스물이요, 스물.
바티 샀어요.
26.
보여줘봐요, 보여줘봐요.
구라임. 야, 나 진짜 한마디만 할게. 진짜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화내지 마, 화내지 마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왜 빛이 안 샀어? 아니 화낼 것 같은데. 이미 화 나는데, 이미 화 나는데. 아니 말해봐요, 뭔데?
나 진짜, 진짜 화내지 마. 들어봐, 들어봐. 약간, 그니까,
아, 알았어, 들어볼게, 들어볼게.
비치 살려 했어. 살려 했어. 살려 했어. 근데, 밥이 안 예뻐. <laughs> 어떡해?
야,
야, 내가 골라올게. 1분 안에 올게. 기다려. 코카콜라 맛있다.
하... 골랐습니다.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봐주신 거면은
일단 결정을 잘 못하는 사람인 건 확신하거든요.
네, 맞아요.
네, 오셨어요? 못 하셨어요? 아, 이건 제 거, 이건 제 거. 오, 이거 괜찮은데, 이거 괜찮은데?
제가 또 미대생이거든요.
<laughs> 그러세요?
제가 한번 이 스킨에 대해서 또 파악해 볼게요.
아, 네, 좀
제가 이런 말 하긴 좀 뭐 같지만 이 술 같은
하지 마세요, 그러면. 호라비 냄새 나기도 하고.
그리고 뭐 이제 샀으니까 된 거지 이제.
그럼요. 아,
오케이, 바이.
이거 뭐야?
들어가세요, 형님. 감사합니다.
아니 캐릭터가 내 마음대로 움직여.
왜?
자, 이렇게 녹화 1시간 12분 동안 애쉬 플레이 영상은 따로 하겠습니다. 솔직히 또 바로 녹화해서 올릴 테니까 기다려주세요. 끝.